진정으로 깨끗한 삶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어떤 고정된 생각에도 얽매이지 않는 삶이라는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깊은 깨달음 얻는 길을 진정으로 찾고 계신가요? 지금 우리는 놀랍고도 특별한 영적 여행을 시작하려 합니다. 이 여행에서 우리는 인류의 오랜 지혜와 심오한 통찰을 담아낸 시간을 초월한 고대 경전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이름만 들어도 웅장한 여운을 남기는 바로 수타니파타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경전은 불교의 가장 오래된 원시 경전 중 하나로 손꼽히며 팔리어로 경전들의 모음이라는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고대 인도 문명의 심오한 지혜가 압축적으로 응축된 불교 초기의 가장 순수하고 중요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그 중요성은 단순히 불교 경전이라는 사실을 넘어섭니다. 역사적으로 위대한 이 경전이 지닌 특별한 의미와 가치를 더욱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그만큼 귀하고 중요한 시대를 초월하는 가르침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수타니파타는 총 5개의 장으로 매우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장마다 독자적이지만 서로 연결되는 심오한 가르침들을 품고 있습니다. 각각의 장은 우리 삶의 필수적인 다양한 지혜와 통찰을 전달하며 깨달음으로 이끌어줍니다. 우리가 오늘 집중하여 탐구하고 이해해 볼 부분은 바로 수타니파타 1장에 담겨있는 매우 특별하고 중요한 게송들입니다. 특히 1장 76절부터 114절까지 이어지는 깊이 있는 메시지들을 통해 우리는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방향을 찾아 나서는 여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성자란 감각적인 즐거움에 흔들리지 않고 다른 이들의 칭찬이나 비난에도 동요하지 않으며 집착과 증오를 완전히 버린 사람이라 말씀하십니다. 마치 연못 속에 연꽃이 진흙에 물들지 않듯 세상의 번뇌에 얽매이지 않고 청정하게 살아가는 지혜를 강조합니다.
이 구절들은 주로 파멸의 경이라 불리는 내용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으며 수행자가 반드시 피해야 할 영적인 쇠퇴의 원인들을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고를 넘어 우리 모두가 성공적이고 의미 있는 삶을 영위하기 위한 실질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매우 근본적이고 중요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과연 무엇이 사람을 파멸로 이끄는가? 이 질문에 대한 깊은 성찰과 그에 대한 부처님의 지혜로운 답변을 통해 우리는 삶의 진정한 방향성을 명확하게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불행과 고통으로 이어지는 길을 현명하게 피하고 행복과 평온함으로 나아가는 바른 길을 스스로 배우고 실천하게 되는 것이죠. 이 심오한 가르침은 우리의 현대적인 삶 속에도 큰 울림을 주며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영감과 깨달음을 선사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러니 이제 이 고귀한 지혜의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장 먼저 우리의 눈길을 끄는 구절은 카시 바라드와자 경의 일부입니다. 이 경에서는 농부 카시 바라드와자와 부처님 사이에 매우 깊고 의미 있는 대화가 상세하게 담겨 있습니다. 농부 바라드와자는 부처님께 매우 직설적으로 때로는 다소 비판적으로 들릴 수 있는 말을 건넵니다. 당신은 직접 땀 흘려 일하지 않으니 먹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 말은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비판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당시 사회의 노동과 생산에 대한 일반적인 관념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이러한 날카로운 지적에 대해 조금도 동요하지 않으시고 매우 현명하고 평온한 자세로 답하십니다. 나는 씨를 뿌리고 곡식을 거두는 자이다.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단순히 땅을 경작하고 곡식을 수확하는 육체적인 노동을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육체를 굽혀 땅을 일구는 대신 인류의 마음밭에 깨달음의 씨앗을 뿌리고 지혜와 자비라는 무한한 열매를 거두는 그보다 훨씬 더 고귀하고 근본적인 일을 하셨습니다. 정말 놀랍도록 깊은 통찰력과 비유적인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수많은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을 밝히고 인류에게 무한한 지혜와 평온을 선사했기 때문입니다. 이 경은 우리에게 노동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의미를 새롭게 생각하게 만듭니다. 단순한 육체적 생산 활동을 넘어 정신적이고 영적인 노동 또한 우리 삶과 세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닫게 하죠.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타인에게 이로움을 주는 모든 행위, 그것이 바로 진정한 의미의 노동이라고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이 가진 재능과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여 세상에 기여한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고귀하고 의미 있는 일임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어떠한 형태의 일이라 할지라도 진심과 노력이 담긴 모든 행위는 존중받아 마땅합니다. 이어서 우리는 수타니파타의 핵심적인 부분 중 하나인 파멸의 경 PARABHAVA SUTTA를 만나게 됩니다. 이 경은 인간이 영적으로 쇠퇴하고 결국 불행에 이르게 되는 다양한 원인들을 매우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것들을 명확하게 제시해 줌으로써 독자들이 올바른 길을 선택하도록 인도하죠. 부처님께서는 어떤 것들이 우리를 파멸로 이끌 수 있는지 상세하게 가르치십니다. 그중 대표적인 몇 가지를 꼽자면 교만, 나태, 분노, 무지, 그리고 끝없는 탐욕과 같은 것들입니다. 이러한 심리적, 도덕적 결함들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 수 있는 주요 요소들이라고 부처님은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이제 이 파멸의 원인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부처님의 깊은 지혜를 함께 탐구해 볼까요? 먼저, 교만은 어리석음의 가장 큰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안다고 착각하고 다른 사람의 지혜나 경험을 무시하며 심지어는 배우려 하지 않는 태도 자체가 파멸의 씨앗이 됩니다.
교만한 사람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신의 한계에 갇혀 성장을 멈추게 되며 결국 제자리에 머물거나 오히려 퇴보하게 됩니다. 반면 겸손은 끊임없는 성장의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항상 배우려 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타인의 조언에 귀 기울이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이 경은 강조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겸손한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다음으로 나태, 즉 게으름은 삶의 기회를 앗아가는 무서운 적입니다. 해야 할 일을 계속해서 미루고 시간을 무의미하게 낭비한다면 눈앞에 찾아온 소중한 기회는 어느새 사라져버리고 후회만이 남게 됩니다. 부지런함은 모든 성공의 어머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결국에는 놀랍도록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성실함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중요한 덕목입니다. 그 다음은 분노입니다. 분노는 우리 마음 속에 가장 강력하고 파괴적인 독과 같습니다. 분노는 이성을 마비시키고 올바른 판단을 흐리게 하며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후회할 행동을 저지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분노에 휩싸이면 우리는 자제력을 잃고 자기 자신을 포함한 주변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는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부처님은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분노를 다스리고 초월하는 지혜를 강조하셨습니다. 평온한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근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탐욕은 끝없이 샘솟는 인간의 욕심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이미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갈구하게 되면 아무리 많은 것을 얻어도 결코 행복해질 수 없으며 결국 불행의 늪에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부처님은 만족을 아는 삶이 진정으로 풍요로운 삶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끝없는 욕심을 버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며 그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가짐이야말로 진정한 만족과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이처럼 수타니파타의 가르침은 수천 년의 시간을 초월하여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하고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인간 본연의 약점들을 명확하게 직시하고 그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심오한 지혜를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이 경전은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을 깊이 있게 돌아보고 스스로를 성찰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고미숙 고전평론가는 수타니파타를 일컬어 청년 붓다의 사자후라고 매우 인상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녀의 말처럼 이 경전 속에는 젊고 활기 넘치는 붓다의 뜨거운 열정적인 에너지와 함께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날카로운 통찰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는 당시의 낡은 사회적 관습과 고정관념을 용감하게 부수고 진정으로 중생을 구원할 수 있는 새로운 진리를 설파했습니다. 두려움 없이 진실을 외치고 스스로 깨달은 바를 흔들림 없이 세상에 전파하는 자기 확신에 찬 붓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영감과 용기를 줍니다. 이것이 바로 자내증한 설법자로서의 붓다의 진정한 모습이며 그의 가르침이 시대를 넘어 존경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수타니파타의 각 게송들은 매우 짧고 간결하지만 그 속에 담긴 메시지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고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문장 속에 수많은 깨달음과 지혜가 농축되어 있습니다. 함축적인 언어와 비유를 통해 삶의 본질적인 지혜를 전달하는 방식은 마치 한 편의 아름다운 시와 같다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간결하지만 핵심을 정확히 꿰뚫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전을 현대인에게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20자 내외로 핵심적인 내용을 편집하여 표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원문의 깊은 의미와 핵심적인 메시지를 보존하면서도 현대 독자들이 쉽고 간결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내용을 압축적으로 전달해야만 합니다. 각 게송이 담고 있는 주제를 명확하게 드러내어 듣는 이나 읽는 이가 혼란 없이 메시지를 파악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원문 팔리어의 운율과 리듬감을 살려 번역하고 전달한다면 그 메시지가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와 청중의 마음에 깊이 각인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짧은 구절 속에 숨겨진 깊은 의미를 찾아내고 해석하는 과정은 마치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는 탐험과도 같습니다. 각 단어와 문장이 우리에게 새로운 깨달음과 통찰을 선사하며 삶의 복잡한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시해 줍니다. 수타니파타의 가르침은 단순히 과거의 종교적 경전을 넘어 오늘날 우리의 복잡한 일상생활에도 매우 실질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지혜를 제공합니다. 물질적인 풍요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는 끝없는 탐욕의 위험성을 분명하게 경고하며 진정한 만족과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오직 성공과 성과만을 좇으며 앞만 보고 달려가는 사람들에게는 겸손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타인과의 조화로운 관계 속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바쁘게 살아가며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린 현대인들에게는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마음의 평온을 찾도록 돕는 지혜를 제시합니다. 우리는 이 고귀한 경전을 통해 삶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진정으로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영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해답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영적인 쇠퇴를 막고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법, 그리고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지혜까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모든 가르침이 이 경전 속에 소중하게 담겨 있습니다. 결국 수타니파타는 우리에게 스스로의 삶을 성찰하고 나아가야 할 길과 피해야 할 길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우리가 불행과 고통에 이르게 되는 파멸의 길을 현명하게 피하고 깨달음과 평온함으로 나아가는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명확한 지침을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가르침을 통해 우리 모두가 자신의 내면에 잠재된 무한한 지혜를 일깨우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화로운 마음으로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이 경전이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변화와 깨달음을 가져다 줄 것이라 믿습니다.